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부부 사이가 좋아지고 예, 좋은 가정을 위한 침실의 생활 풍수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대의 변화에 따라 요즘 시대는 결손 가정이 늘어나고 있으며 죄 없는 아이들이 불쌍합니다. 일단 혼인을 했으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부부가 스스로 노력하여 좋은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이 중요한데, 가끔 잘 하려고 해도 의외의 일로 부부간의 반목이 생겨 나쁜 결과를 야기할 수 있으니 다음과 같이 침실에 대한 생활 풍수에 관하여 대단히 중요한 사항이며 쉽게 실천이 가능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니 지금 확인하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다섯 가지로 구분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부부의 침실에는 부부 사진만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들 사진이나 아이들과 같이 찍은 사진을 두면 부부 관계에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 벽에는 벽걸이 시계를 걸지 않습니다. 벽에 거는 시계는 자녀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침실의 시계는 조그만 스탠드 시계를 사이드 테이블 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벽에 못자국이 많거나 벽걸이, 액자 등이 많이 걸려 있으면 십중팔구 자식이 빗나가기 쉽습니다. 못질 자국을 막으면 집을 나간 자식이 다시 집으로 돌아온다는 옛말도 있습니다. 네 번째, 탁자나 화장대는 방문과 가까운 벽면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장롱은 아파트에 따라서 위치가 미리 정해져 있으므로 선택의 여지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 번째, 그림은 자극적이지 않은 그림으로 벽에 하나 정도만 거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침실의 천정은 남편, 방바닥은 아내, 벽은 자식에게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봅니다. 일곱 번째, 만약 침실에 못자국이 많다면 구멍을 모두 치약 같은 것으로 막거나 부분 도배를 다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 여덟 번째, 부모님의 사진이나 영정사진 등은 침실에 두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돌아가신 부모님의 영정사진은 별도로 보관해야 좋습니다. 아홉 번째, 아이나 부모님 사진 또는 가족 사진은 거실에 거는 것이 좋습니다. 열 번째, 흉한 기운이 깃든 물건을 치울 때는 가구 재배치 시 한꺼번에 치우는 것이 기의 흐름을 안정되게 합니다. 열한 번째, 잠자는 위치나 침대 위치는 방의 길이가 긴 방향으로 나란히 잡습니다. 기란 긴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기 흐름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잠을 자면 기와 역행하게 되므로 좋은 수면을 취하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주부는 임신할 때 찐 살이 잘 빠지지 않습니다. 열두 번째, 취침 시에는 방문과 화장실 문이 누운 사람과 일직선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 누웠을 때 일직선이 된다면 잠자는 위치나 침대 위치를 옆으로 조금 옮겨야 합니다. 열세 번째, 아파트는 일반적으로 전체 생기 공급처를 침실로 봅니다. 침대 안쪽은 남편이, 그리고 침대 바깥쪽은 아내가 사용합니다. 침대가 아닌 경우에도 바깥쪽은 부인이 사용합니다. 특히 부부 침실은 방문에서 대각선상의 제일 안쪽에 해당하는 지점이 생기가 샘솟는 곳입니다. 따라서 집안을 이끄는 가장이 침실 안쪽에 취침해야 온 가족의 생기 매체, 매개체로서 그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사회에서 아내가 가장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으니 잘 생각해 집안의 특성별로 보아야 합니다. 열네 번째, 소품이나 가구를 많이 두지 말고 가능한 여백이 많게 꾸밉니다. 특히 머리맡에 소품은 머리를 막지 못하게 합니다. 열다섯 번째, 가구가 많으면 외부에 좋은 기가 머무는 공간이 없게 돼 그냥 지나갑니다. 여백의 공간에 기가 머물면서 완성의 공간을 만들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질구레한 장식품들이 많으면 역시 기 흐름이 불규칙해져 좋지 않습니다. 단 장롱 등의 가구에 물건을 넣고 문을 닫아 둔다면 관계가 없겠습니다. 잠잘 때 머리 위치는 방문이나 화장실 쪽으로 두지 않습니다. 잠자는 방향은 남쪽이 좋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좋은 방향은 침실 창문 쪽으로 향하거나 침실 방문을 약간 대각선으로 바라보며 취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올바른 취침에 머리 방향을 하여 수면을 취하면 자연 에너지를 한껏 흡수할 수 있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사항은 여러분 모두 실천하시면 크게 달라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